우리 비트가 기영이가 됐어.
아, 우리 기영이 삐뚤어졌네요.
기영이가 화가 났습니다. 그 머리카락이 앞으로 섰어. 리젠트 컷인가? 그리고 이제 심지어 귀까지 그려줬어.
음,
아, 이거 귀는 만들지 말지. 이렇게 귀가 만들어질 정도로 비트가 너무 화가 났습니다. 우리 비트가 기영이가 나와서 이제 많은 분들이 어리둥절할 건데, 근데 우리 말고 다른 분들이 어리둥절해요.
맞아요.
누구냐? 코인 재단 형님들이 지금 어리둥절합니다.
야, 아, 사실 우리도 어리, 어이없는데 이제 재단들 입장에서도 좀 어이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어요.
네, 그 재단이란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알트코인 재단들이 지금 어리둥절하고 있어요.
네네.
왜 그러냐? 그, 그 요즘 최근에 에이치닥이라고 현대 관련 뭐시기 코인 하나 있거든요. 이 친구가 차트가 이뻐. 근데 이거 왜 예쁜지 아세요?
왠가요?
애초에 mainnet이라는 거 구월 달에 만들었고요.
음,
그리고 오늘 호재가 하나 더 떴어.
뭔가요?
코인이 swap된대.
오,
에이치닥이 rebranding, rebranding을 하면서 우리는 에이치닥 그딴 거 버린다. 우리는 멋있는 이름, 이름이 이쁘면 많은 사람들이 사니까 이쁜 이름 라이즌으로 바꾸겠다.
이게 이쁜 거야?
그 나름 이쁘죠? 그 한국 사람들은, 네, 사람들은 영어 좋아해요.
아, 에이치닥보다 낫네.
한국 사람들은. 그래서 라이젠으로 하면서 우리 호재 여뿌 했는데, 그 잠시만, 아, 형, 형, 그 기영이 만들면 어떡해 해가지고 기영이 만드니까 그 삐죽 하고 다시 내려왔어요.
야, 저 호재까지 다 만들어 놓고 갈 차트 다 그려놓고
그렇죠. 요즘 알트코인들 이상하게 떨어지고 나서 호재가 뜨고 있죠. 지금 호재가 뜨고 있는 애들들은 만약에 비트코인이 안 떨어졌으면 에이, 쫙 하고 올릴 준비를 다 했는데 비트가 떨어지니까 아이씨, 이거 호재는 체결 다 했고 엠오유도 체결 다 했고 기사까지 쓰기로 계약을 했는데 비트가 떨어지니까 그 어쩔 수 없이 뉴스는 나가고 가격은 안 오르고 이런 상황이 현재 알트코인 재단들이 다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치닥뿐만 아니라 준비하던 알트들이 지금 그 뭐야 밀크도 오늘 호재 아닌 호재 같은 거 있었는데.
그렇죠. 밀크가 그, 그 위로 갈 거니까 하면서 이제 기영이가 손가락을 들었는데 이 손가락 들었을 때 호재였거든요. 근데 이 호재가 이제 어, 밀크코인 관련된 뭐 백 퍼센트 인수다 뭐다 했는데, 야 이거 그, <laughs> 야 이거 형 왜 거기서 나와? 비트가 떨어지고 이 호재가 나와버리고, 이 호재가 비트가 떨어지고 나오니까 야 이거 주작이다, 야 이거 이거 호재 아니다, 이거 이거 진짠지 아닌지 우리도 모르겠다 하니까 출발했었던 우리 밀크 열차가 이거 출발했다가 <laughs> 바로 이제 멈춰버렸습니다.
네네. 아, 손병호 게임 한 겁니까?
네, 바로 접어, 손가락 접어 하면서 요즘 대부분의 알트코인들 업비트든 빗썸이든 준비하던 애들이 이제 에헤 가려고 하다가 헤 하면 다 접었습니다.
야, 아, 상승을 준비하던 알트코인들 자체도 비트가 눌리면서 전체적으로 다 빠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호재나 이런 그 상승 후 추세를 그리던 애들까지도 조금 많이 힘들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거는 재단도 당황했을 거야.
맞아요. 요즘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그만큼 비트 불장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비트와 함께 올리려고 했다가 그, 아, 너도 나도 다 같이 어리둥절 비트 떨어져서 코인 재단들도 야 나도 올리려고 했는데 못 올리게 되고 우리 수익 벌려고 했던 사람들도 수익을 못 벌어서 어리둥절한 상황인데 이걸 보고 우리가 뭘 알아야 되느냐?
네네. 음.
알트코인 재단들이 가격을 올릴 준비가 대부분 다 됐다.
준비는 되어 있었는데, 하, 근데 비트가 이번에 눌리면서 준비가 조금 흐트러졌죠.
네, 흐트러져도 괜찮습니다. 비트는 또 올라갈 거다라는 걸 저희는 믿고 있잖아요.
아, 비트는 당연히 올라가겠죠.
음, 비트가 다시 올라가게 된다면 <laughs> 이미, 이미 준비되어 있는 거 다 들켰어. 그런 애들이 출발하면서 딱 걸렸어.
형 걸렸어! 딱 걸렸어!
지금 다 지금 작전하려다가 다 걸렸어. 그러니까 비트가 만약에 회복이 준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물려있는 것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늘 밀크 사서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예요.
네네.
이런 것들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혹은 예, 잘못 사신 분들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이신 분들도 회복이 금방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적인 내용을 조금 더 전달해주고 싶어서 말씀드렸어요.
사실 비트, 비트 시장에서 마이너스 뭐 이십, 삼십 퍼센트는요, 사실 마이너스가 아니야. 그러니까 주식 시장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면, 야, 이거, 이거 망, 어, 망했나?
음, 그치. 아, 그, 그거는 자식한테 줘야 돼.
이 생각이 드는데, 코인 시장에서는 하루아침에도 뭐 몇백 프로씩 올라가고 몇십 프로씩 올라가기 때문에 사실 큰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비트의 영향을 받고 알트코인들이 많이 빠진 거지, 뭐 알트 자체나 뭐, 뭐 엄청난 거래량이나 이런 것 때문에 뭐 차트들이 빠진 게 아니라서 큰 걱정하지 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밀크 같은 경우는 사실 비트 빠지면서도 얘가 다 말아 올렸었거든요.
음.
그래서 뭔가를 하려고 해서
에, 잠깐만. 에, 형들 나 준비됐는데 비트가 안 가네? <laughs>
그러니까요. 준비는 다 해놨었는데. 그래서 뭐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전체들 지금 보면은 준비했던 애들이 지금 점점 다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뭐 이제 공포랑 엄청나게 힘들어 하실 텐데, 사실 저는 크게 두려워할 필요는 개인적으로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의 스택스, 스택스 호재 아시는 분들 다 아시고 계실 겁니다. 스택스는 뭐 하고 있었냐? 이것도 손가락, 이제 거, 검지 손가락입니다. 갈 거니까 했거든요. 우리 스택스는 뭐라고 외친지 아세요?
뭐라고요?
Mainnet 갈 거니까 하면서 이제 mainnet 호재 했거든요. 호재 터뜨리고 아이고, 아,
이게 비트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았어. 그러니까 알트코인들이 호재들을 만들면서 가격적인 부분을 우상향하려고 했었는데 비트 때문에 이제 멱살 잡고 끌어내려왔잖아요.
그렇죠. 이거 다,
그래서 지금 안쓰러운데, 사실 비트 올라가면 또 다시 또 다들 올라갈 거고 호재 만들 거고 할 거라서 큰 걱정은 안 해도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음,
또 지금 비트가 빠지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싱숭생숭 할 텐데, 사실 뭐 이런 장 뭐 하루 이틀 경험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뭐 알, 비트가 빠지면 뭐 alt들도 당연히 빠지는 건 당연한 거고.
맞아요.
음.
그리고 우리의 비트토렌트도 여러분 호재 있는 거 아시죠? 비트토렌트도 이제 요렇게 하면서 횡보하다가 호재 하나 준비했거든요.
네네.
요즘 진짜 핫한 이슈, 진짜 핫한 호재는 뭐냐면 rebranding입니다. Rebranding하면 대부분 막 열 배씩 올라가는 게 최근 대세이기 때문에 비트토렌트가 옆으로 횡보하다가 야, 비트코인아 딱 버텨봐. 니들이 버티면 rebranding하고 우리 열 배 올릴 거야 했는데 비트 떨어지면서 이게 다 떨어지고 다 떨어진 뒤에 이제 느지막이 이제 rebranding 이슈 뜨니까 조금 반등 나왔다. 요즘 알트코인들 해외도 국내도 전부 다 호재 준비했다가 이제 비트 떨어지고 나서 터진 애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음.